안녕하세요. PC방과 함께하는 의자 1번지입니다. 저는 의자 1번지에서 부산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Fitting Chair 대표 김철이라고 합니다. 오늘 카메라를 든 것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우리가 PC방에 갔을 때 의자 등받이가 뒤로 많이 넘어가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넘어가 있는지, 뒤로 등받이의 문제인지 뭐 다른 부품의 문제인지를 확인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있었을 때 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문제가 있는 부분을 찾고 그 다음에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오늘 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이 의자도 보면은 의자 등받이가 많이 넘어가 있죠. 각도를 다시 한번 각도를 잡아서 보면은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뒤로 넘어가 있죠. 그죠? 자, 어떤 문제인지는 의자는 뒤집어서 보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집어서 어떤 문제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받이가 뒤로 넘어갈 수 있는 요인은 두 가지입니다. 요 프레임, 등받이는 이 프레임이 휜 경우, 그 다음에 럭킹에 유격이 발생한 경우입니다. 럭킹이 뒤로 젖혀진 거죠. 등반 프레임이 휜 것 같은 경우에는 육안으로 봐도 금방 표가 납니다. 그런데 럭킹에 문제가 생긴 거는 진단하기 어려운데요. 어떤 부분을 가지고 확인하시면 되냐면은 이 럭킹이 방석으로부터 얼마만큼 이격되어 있는가를 보시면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보면은, 이 럭킹을 보면은 손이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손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럭킹에 유격이 많이 발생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새 럭킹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는지. 이건 새 럭킹인데요. 바닥에 놓고 손을 넣었을 때 안 들어갑니다. 보시나요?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손이 쑥 들어가죠. 그죠? 넣었을 때. 그만큼 럭킹이 뒤로 넘어갔다는 겁니다. 유격이 많이 발생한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상태에서는 의자를 등발을 잡고 흔들게 되시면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손잡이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밑에 손잡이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등발을 현재 고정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고정시켜 놓은 상태도요, 등받이를 잡고 움직이면 흔들흔들 합니다, 의자가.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등받이가 locking 유격에 의해서 등받이가 넘어간 의자들은 해결하는 방법은 locking을 교체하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자, 그럼 locking을 교체해 가지고 의자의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현재 각도죠, 그죠? 자, 교체하고 난 후에 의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locking 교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ocking을 교체하고 나서 의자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측면 각도를 한번 보십시오. 의자가 거의 수직으로 올라섰죠, 그죠? 의자는 처음 출시됐을 때하고 거의 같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의자 등받이가 많이 휘는 이유는, 등받이가 빨리 뒤로 젖혀지는 이유는 뭐 locking 자체의 내구성도 영향을 주겠지만 가장 큰 거는 의자 구조입니다. 의자 구조. 의자 구조라고 하는 건 뭐냐, 의자의 무게죠. 이 의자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가 합판입니다. 합판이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의자 등받이가 무겁죠. 무거우니까 그만큼 locking 유격이 빨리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웬만하면 PC방에서 몸무게 많이 나가는 손님이 온다면은 이렇게 등판의 골조가 합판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철 프레임으로 되어 있으면서 좀 가벼운 거, 등받이 무게가 좀 가벼운 걸 쓰시면은 뒤로 넘어가는 거, locking의 유격이 생겨서 뒤로 넘어가는 현상이 아무래도 조금 덜하겠죠.
이렇게 등판이 넘어간 기준은 교체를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하는 그 부분은 PC방에서 선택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선이 좁아 가지고 뒤로 젖혀 있는 상태에서 앉게 되면 서로 부딪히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한다면, 의자가 부딪힌다면 그 라인들 같은 경우에는 럭킹을 빨리 교체해야 되겠죠. 교체에 대한 기준은 PC방 사장님께서 운영을 하시는 사장님께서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의자를 개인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중고 의자를 구매하실 때 매장을 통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럭킹과 중심봉을 새 걸로 교체한 상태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게 되시면 몸무게가 100kg 넘는 분들도 아주 오랫동안 크게 문제없이 잘 앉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의자가 필요하실 때, 의자 수리가 필요하실 때 저희 의자 1번지, 의자 1번지를 찾아주십시오. 보다 잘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